할 거야. 올리기만 해봐. <laughs> 보이면 신고해볼 거야.
아, 신고 웰더마. 웰더마. 웰더마 프리미어 사파이어 콜라겐 이펙트. 이건 뭐야? 뭐라고 이거 라엘?
로아르. 아오리 거.
아우리, 아, 그 사람이 그거야. 런칭한 브랜드야?
응.
아, 이건 뭐라고 읽어?
그냥 고체 향수.
밑에 거. 루피옴.
응, 루피움 거.
루피옴. 고체향수. 티르티르 아이라이너?
응.
티르티르 아이라이너. 바비 브라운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아, 아이브로우. 이거는 로즈 라프라치? 포나벨라 아라프레시. 이거는 프레스티지. 왜 이렇게 어려운 것밖에 없어.
임블리 거.
아, 블리블리 스페 콜라겐 어려워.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 매직 10 글로우 크림. 10 글로우 크림 스카인데. 아, 많다. 라피울로 글로우 메이크업 픽서?
픽서. 응.
아, 이거 써? 최근에 산 거지?
응.
니네 집에 없었던 것 같아. 윗 화이트 뭐야? 뭐라고 된 거야?
이것도 임블리 거.
블리블리 휘핑 버블 패드. 이게 클렌징 폼이라는 거지?
응, 클렌징 패드.
클렌징 패드 왜 이렇게 비싸 보여? <laughs> 말이 많지. 맥. 아, 맥. 근데 생각보다 보라색이 그렇게 강하지 않더라, 이거.
응.
내가 조금 발라서 그런지 모르는 색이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그 두 개 같이 발라.
아,
이거 베이스 깔고 이거 포인트.
얘는 뭐야?
유이라 거.
유이라?
응.
유이라?
유이라.
유이라가 사람이야?
개코 부인 순이. 넌 정말 넌 화장품 좋아.
이름이 이라야?
어, 화알못이야 지금.
유이라? 개코 민코 아니야?
개코.
아니, 민 뭐 스튜디오.
아니야.
아, 팜트리?
응.
이것도 처음 본다.
여기 거 비췄어 집에서.
아, 그래. 아, 많다. 친구 파우치 털기. 끝.